엄마가 위험해! 이!
<laughs> 이젠 끝이다냥.
위험해! 레오카이저!
도움이 필요해!
알았어! 또봇 고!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모두 피해!
경찰 로봇?
이제야 또봇들이 다 모였구냐?
여기서 이러지 말고 어디 조용한 데 가서 한판 붙는 게 어때?
내가 왜 그래야 하냐?
우리와 상관없는 사람들까지 위험에 빠뜨릴 필요는 없지 않나?
이 상황에 웬 참견이냐? 니들 앞가림이나 잘하라냐?
싫다면 끌고 가주지. 캡틴 잭, 호크건! 실버호크, 윈드 미라클!
지금이야! 레오카이저!
어림없다냐?
아!
아, 또봇이 밀리고 있잖아.
어떡해!
쟤.
버블캣이 이렇게 강했단 말인가?
<laughs> 이제야 이 버블캣님의 무서움을 알아챘냐? 하지만 그것도 오늘로 끝이다냐?
이제 겨우 시작이다. 와라!
좋다냐?
윈드 나이프!
아, 이대로는 안 되겠어. 힘이 압도적으로 세.
버블캣이 다른 행동 패턴을 보이고 있다. 분노 지수가 상상 초월이야. 우리가 질 거란 거야?
아, 말도 안 돼. 그런 약한 소리는 하지 마. 여기서 밀리면 모두 끝장이라고.
남아있는 에너지를 최대한 끌어올려줘!
좋다. 산산이 부숴주지. 캡틴 잭, 워터 캐논! 실버호크, 이글 토네이도!
울려라냐?
시끄러워.
이게 뭐야? 엄청난 음파 공격이다!
이대로는 머리가 터져버리겠어!
에너지가 급속도로 빠져나가고 있어.
안 돼!
이제 끝이다냐? <laughs> 마무리다냐? <laughs> 우주로 날려보내주지.
안 돼!
뭐, 뭐냐?
꼼짝 마라! 거리에서 소란을 피운 죄로 널 체포하겠다!
엄마!
음, 왜 또 당신이?
납치한 아이를 풀어주고 당장 항복해라!
납치한 아이? 어? 엄마는 버블캣이 악당인 줄 모르는 거야.
비켜라! 여긴 당신이 낄 자리가 아니다냐!
영시티의 시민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내 임무! 난 그 아이에게 엄마를 찾아줘야 할 의무가 있어!
엄마!
이렇게 쓸모없는 녀석은 본 적이 없습니다. 마법력이 형편없어요. 이 녀석이 버려진 이유도 그 때문일 겁니다. 이 아이를 받아들인다면 우리에게 골칫거리가 될 겁니다.
내게 엄마 따위는 처음부터 없었다냐?
<laughs> 버려진 우주 길고양인 게 저런 원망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구나. 그 분노를 기억해라. 그 힘으로 세상에 복수하는 게다.
<laughs> 당장 비켜라! 먼지가 되기 싫으면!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다! 당장 그 아이를 내 손에 넘겨!
왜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냐?
나도 엄마니까. 내 아이들에게 부끄러운 엄마가 되긴 싫으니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난 그런 엄마 따윈 보지도 듣지도 못했다냐! 그렇게 죽는 게 소원이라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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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놔!
안 돼! 우리 엄마를 건드리지 마!
에너지가 차오른다!
좋았어! 이제부터 시작인가?
반격이다! 모두들 전력을 다해 필승이의 엄마를 지켜라!
강화 모드 작동! 헤이! 또봇 V Extension!
익스텐션!
레오카이저! 라이언 크로우!
감히 내게 무슨 짓을 한 거냐?
뿌린 대로 거두는 거지. 이게 바로 우리를 화나게 한 벌이다.
실버호크 윈드 프레스!
피할 곳이 없다냐?
캡틴 잭 워터 블래스터!
질 것 같냐? 톱니바퀴로 변신! 가라!
지고 나서 딴소리하기 없기다!
번개 차리기! 반드시 이긴다!
흠. 차!
우와! 우리가 이겼다!
어지럽다냐?
버블캣님, 빨리 도망쳐야 합니다. 아, 아가야, 괜찮니? 아가야! 어? 어? 어 어디 갔지? 어?
엄마! 아줌마!
어?
엄마, 걱정했어요.
다친 데는 없어?
필승이 엄마가 아니었다면 이번 싸움은 이기기 힘들었을 거다.
약한 줄 알았는데 역시 워치 주인의 엄마야. 그 엄마의 그 아들이네. <laughs>
너 설마 아직도 삐친 거야?
아니, 내가 엄마와 같은 상황이었다면 그렇게 용감할 수 있었을까 생각 중이었어.
나도 엄마니까. 내 아이들에게 부끄러운 엄마가 되긴 싫으니까.
역시 우리 엄마는 영시티 최고의 경찰이야. <laughs>
근데 필승이는 어딨니?
아,
그게...
아, 맞아. 오늘 필승이가 식사 당번이지? 보리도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가렴.
네, 아줌마. 아, 그럼 그렇지.
우리가 도와주겠다.
난 바빠서 이만.
응.
나도 빼줘.
버블캣님, 식사 안 하십니까?
먹기 싫다냐?
아쉽습니다. 그 경찰만 아니었어도 버블캣님의 승리였을 텐데.
아유!
어? 이 좋은 느낌은 뭐다냐? 어, 내가 왜 이러지?